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랑그릿사 중국 서버 최신 업데이트 내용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알티나 문양 스킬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좀 생각하기 귀찮아서 그런지 대충 맞춘 수에 따라서 스킬 쿨 타임 감소를 주었다. 슬프다. 그 다음에 이리스, 얘가 열쇠를 설치를 하잖아요. 그 열쇠를 밟게 되면은 얘가 가지고 있는 현재 가장 쿨 타임이 긴 피해 스킬의 쿨 타임을 마이너스 3턴 시켜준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스킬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각성기를 사용을 하고 나면은 그 수호의 열쇠, 그 밟는 게 원래 그 칸 위에 올라가야 되잖아. 그게 한 바퀴로 바뀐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사용하기가 편해졌고, 그리고 스킬도 좀 더 자주 쓸 수 있다 라는 느낌으로 문양 스킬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쌤! 우리 쌤 정말 쌤? 혈통의 왕관. 이게 그 고유 패시브 턴 종료했을 때 얻는 그 스택이거든요. 그거를 보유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턴을 종료했을 때 가장 가까운 아군한테 혈통의 장관? 그러니까 짝퉁을 부여를 한다라고 합니다. 짝퉁은 2턴 지속이고 면역 불가고 제거 불가. 그 다음에 다시 부여하는 데는 2턴이 또 걸린다라고 해요. 혈통의 장관을 가지고 있는 아군이 턴을 종료했을 때 주위 두 칸 내 모든 적에게 0.1배의 범위 피해를 준다라고 합니다. 이 피해는 쌤이 피해를 준 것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그 쌤 스킬 중에서 피해를 주면은 또 생명 회복하는 것도 있잖아. 그것도 아마 뭐 작동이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걸로 범위 피해를 주면은 아닌가? 이거랑 이거랑은 좀 별개인가? 뭐 어쨌든 이건 나와봐야지 알 것 같은데, 범위 피해를 주면은 현재 쿨 타임이 가장 긴 스킬의 쿨 타임이 마이너스 2턴이 된다라고 해요. 저는 여기서 아까 궁금했던 게 혈통의 장관을 가진 아군이 적한테 이걸 피해를 주게 되면은 이게 발동이 되는 건지, 아니면 쌤이 피해를 줘도 이게 발동이 되는 건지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확인이 필요할 것 같다. 현 시점에선 알 수 없다. 그 다음에 새로운 용병 마족인데 확대해 드릴까요? 와, 약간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사슴벌레? 사슴벌레 같은 느낌이네요. 일단은 능력치 생명 48, 공격 42, 방어 23, 마방 21. 그리고 이동 타입은 또 야전으로 괜찮고 사거리가 두 칸이네? 신기 신기. 일단 병사의 공격력이 15%가 증가하고 병사 생명이 80% 이상이면은 방어, 마방 20% 증가하고 공격 시에는 공격력이 20% 증가한다라고 합니다. 약간 공방 밸런스가 좀 괜찮은 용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용할 수 있는 용병은 밑에 녀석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창병. 창병 같은 경우는 생명 45, 43, 19, 19네요. 이동 타입은 보병이고 사정거리는 한 칸. 병사가 이동력 1포인트를 가질 때마다 전투에 진입할 때 적 방어력을 30% 무시한다라고 합니다. 원거리 공격을 받는 상태에서 전투에 돌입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원거리 피격 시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15% 감소. 그런데 공격을 할 때에는 적 방어력 30% 무시. 사실상 이동력 감소에 걸리지 않는 이상은 세 칸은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방어력 30% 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어찌됐든 뭐 이러한 시카시카족처럼 생긴 창병이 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SP 뱀파이어 박쥐. 얘는 조금 좋아지긴 했어. 일단은 생명력 올라갔고 방어력 올라갔죠. 그리고 병사의 생명이 80% 이상이면은 공격 방어 능력이 25% 증가하고, 그 다음에 얘가 원래 전투 후 피해량의 45%만큼 생명을 회복했잖아요. 근데 회복 후에 병사의 공격력이 또 20% 1턴 동안 증가한다라고 하니까 피 유지만 잘 된다라고 하면은 이 뱀파이어 박쥐는 엄청나게 좀 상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 밑에 있는 애들은 추가 영웅이에요. 추가 영웅. SP 박쥐로 바꾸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영웅. 그렇다, 그렇다. 일단은 어찌됐든 뱀파이어 박쥐는 좀 많이 상향을 먹은 듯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발키리가 SP를 받게 되었는데 생명 능력 좀 높아졌고, 그 다음에 공격 능력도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공격력 30%가 그냥 상시 증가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공격 시작 전에 원래 이게 확률이었잖아. 그리고 방어력 감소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방어력 감소랑 마방 감소를 30%나 걸어준다고 하네요. 괜찮아졌네. 괜찮아졌어. 그래서 물딜 마딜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용병이 되어버렸고, 그 다음에 자신과, 그러니까 나보다 HP 비율이 높으면은 공격력 방어력이 추가적으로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나랑 같거나 아니면 나보다 높은 적 상대를 공격했을 때는 공격 방어 능력이 추가로 20% 증가하니까, 오, 이거 만약 이 조건만 다 맞춘다라고 하면은 혼자서 방어력 마방도 감소시켜주면서 공격력 50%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딜 능력 자체는 좋기는 하겠지만은, 근데 창병 훈련장이 워낙 그 시기가 좀 그 시기 해서 딜 능력은 뭐 이렇게 써있는 수치에 비해서는 확 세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좀 강력한 창병 용병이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조건만 다 맞출 수 있다면. 그렇다, 그렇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새로운 스킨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메 약간 그 일본풍 닌자 약간 그런 스킨 컨셉이죠. 확대, 확대.
확대, 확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확대, 확대, 확대. 그리고 SD. 아, 아쉽게도 SD는 고화질이 없습니다. 고화질이 없다. 일단은 검은 이렇게 생겼고, 비명은 더 안 좋아, 화질이. 아, 아쉽습니다. 일단 까마귀고, 레이아의 이 스킨. 오, 네, 검도 까리까리하게 생겼구만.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센거, 원래 이번에 출시하는 새로운 신규 캐릭터잖아요. 얘 빛의 메아리는 이집트? 약간 파라오? 아닌 고양이? 약간 이런 느낌의 컨셉으로 등장을 했고, 꼬맹이 치고는 약간 좀 가슴 볼륨이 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센거 빈매도 SD가 고화질은 없어요. 뭐 이렇게 생겼다. 일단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그 다음에 리카, 새로운 신규 캐릭터인데 빛의 메아리는 뱀파이어처럼, 아니 그 아까 그 박쥐처럼 생겼는데 뱀파이어 박쥐? 뭐 그렇습니다. 이거 약간 그 뭐라고 하지? 그 서큐버스의 남자 버전인 것 같은데? 서큐버스의 남자 버전. 얘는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빛의 메아리는 이건데? 이 관심 없음. 그 다음에 빛과 그림자 검의 영혼. 우리 빛과 그림자 검의 영혼 이거 챔피언 스킨입니다. 시즌 23 챔피언 스킨. 이게 아마 그 컨셉인 것 같은데? 토이바르 세계관의 그 뭐 쓰레기 같은 그 몬스터 있잖아. 몬스터인 애들이 이런 종류의 뭐 갑옷 입고 있잖아. 그거를 빛과 그림자 검의 영혼한테 씌운 거 아닐까? 아님 말고. 그리고 빛과 그림자 검의 영혼의 SD는 이렇게 생겼는데 역시나 화질은 형편이 없다. SD는 고화질이 없어요, 지금 현재. 그 다음에 우리 리코리스 간바룽 골드 스킨입니다. 골드 스킨. 엄청 귀엽고 깜찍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우리 양도 양인형을 딱 들고 있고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우리 얘는 골드 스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미널이나 골드만 달성을 하면은 다 누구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리코리스 간바룽. 리코리스 깜바룽의 SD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SP 유리아. 이전 영상에서는 고화질 이미지가 없었는데 이번에 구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P 유리아 긴 머리. 아, 그리고 SP 유리아 그거 영상 말씀드릴 때 바라막세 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그 댓글 보고 생각났는데 바라막세는 물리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라막세는 <laughs> 착용 안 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바라막세 착용해가지고 날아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 참 슬픕니다. 일단 SP 유리아 과연 직접 실제 출시하고 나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궁금하긴 하네. 일단은 랑그릿사 검이 빠지직 빠지직 약간 금가 있어. 금가 있다, 금가 있다. 그리고 얘도 아쉽게도 SD는 고화질 이미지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가 일단은 중국 서버 업데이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